여러분 지금 중간에 마가 뜨는데 밥 먹으러 가기도 귀찮고 상암 앞에 맛있는 게 별로 없어요. 중요한 건 맛있는 거 없는 거 둘째치고 지금 다 닫았다는 거. 지금 세 시쯤이에요. 새벽 세 시. 이제 라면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맛있겠다. 물이 너무 조금인가? 일단 먹고 다시 찍을게요.
여러분 안녕, 슈피티비의 피앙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텔레비 티비 소리 좀 줄이고. 여러분 안녕, 슈피티비의 피앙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 새벽 한 세 시 됐나? 시계가 없네? 한 세 시 정도 된 것 같은데 라면 한 개 가볍게 먹었어요. 아, 살 빼야 되는데 지금 뭐니뭐니 새벽 시간에는 라면 좀 땡겨주잖아요. 라면 먹으면 단 게 땡기고 단 게, 단 걸 먹으면 뭔가 매콤한 게 땡기고 짜달짜달이다 달짜달짜린가? 뭐 어쨌든 그래서 일단 라면 한 판 먹고 뭔가 어, 여섯 시에 출연자가 와서 좀 시간이 막아 뜨니까 그 시간 뭘 해볼까. 아, 모기가 물렸어요. 아, 간지러워. 엄청 간지러워. 여기 모기가 은근히 있네요. 일단 세수를 좀 하고 지금 스킨을 바른 상태예요. 그래서 시간이 많으니까 잠깐 이렇게 하고, 제가 이거 좀 시간 될 때 붙인다 그랬잖아요. 청귤 비타씨 세럼 마스크. 근데 제가 이거 예전에도 이런 거 하는 거 알려드렸는데, 아, 냄새가 너무 좋아. 일단 이차차차차 이거 제가 가방, 내 가방, 또 가방 나왔다. 가방에 짜잔, 요거 가지고 다니잖아. 이거 너무 괜찮다 그랬잖아요. 이 주 만에 잡티 안녕 이렇게 하는 건데, 이거, 이거는 마스크팩이에요. 잡티 안녕인데 얘 마스크팩. 자, 보자. 요렇게 보이시나요? 그래서 얘를 일단 붙어있네요. 얘가 뜯고, 너무 아깝다. 발에다 좀 붙여놔야 되겠다. 어, 눈 어디 있니? 와, 이거 되게 부드럽네. 뭔가 다른 시트랑 다르게. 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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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 됐죠? 목에도 이렇게 바르세요. 뭔가 시트는 이렇게 이렇게. 와, 너무 아까워.
다리가 너무 아파서 파스를 붙였어요. 어쨌든 너무 다리를 들어서 죄송해요, 여러분. 아, 여기 여기저기 아픈 데가 많은지 모르겠네. 살이 쪄서 그런 건지 애를 둘을 낳아서 그런 건지 모르겠다. 뭐 뭐더라도 뭐 아픈 게 포인트니까. 일단 이렇게 하고 이런 시트 같은 걸 붙이면 제가 그랬잖아요. 정말 별거 아닌데도 매일매일 이렇게 뭔가 제형이 묻어있기 때문에 밑으로 흐르는 느낌이거든요. 이거 지금도 흘렀죠? 이게 별거 아니지만 이게 뭔가 주름 흘러내리는 형태를 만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걸 붙이면 누워서 제가 일단 여기 살짝 누우려고 그래요. 출연자도 안 오고 하니까 살짝 누워 있으려고 그래요. 음. 일단 그러면 눕고 한 십 분 있다가 다시 여러분들과 만나보도록 할게요. 이거 여러분 진짜 한번 써보세요. 제가 요런데 잡티 같은 거 레이저 몇 번 했는데도 잘 안 되더라고요. 근데 확실히 비타민씨 밤에 이거 꾸준히 바르면 잡티가 해소가 되긴 하더라고요. 일단 내 주름은 안 되니까 뭔가 흐르는 느낌으로 지금도 늙은, 늙은 건 아니죠. 어쨌든 사십 코앞을 바라보고 있지만 일단 그러면 안 되니까 여기 왜 이렇게 접어졌니? 응. 펴. 너가 안, 안 닿으면 속상하다. 나 얼굴 왜 이렇게 크니? 왜 이게 이렇게 안 들어가니? 이 안으로, 팩 안으로. 어쨌든 붙이고 조금 이따 다시 만날게요, 여러분. 여러분 잠깐 눕기 전에, 아이고 의자가 돌아갔네. 어, 이 안에도 에센스가 되게 많아요. 짜잔, 잠깐만요. 이게 진짜 포장지도, 으아! Oh my god, 바지에. 어, 너무 아까워. 안 되겠다. 손을 넣어야 되겠다. 여기. 가위가 있으면 잘랐을 텐데. 와, 진짜 많다. 저 이거 봐요. 와, 에센스 통째로 바르는 거. 내 손이 큰가? 안녕 여러분, 안녕. <laughs> 일단 이거 이렇게 다 바르세요. 아까우니까. 아셨죠? 일단 눕고.
어, 안녕하세요.
아, 네.
<laughs>
찬우가 앞으로 가. 찬우야. 찬우가 앞으로 가봐. 이수랑 안 부딪히게. 찬우야, 앞으로 가야지. 네가 먼저. 어, 착하다.
또 해보세요.
걸어온다고? 일로 와. 저기로 들어오라 그래. 게이트 삼으로 들어오라 그래.
여러분 안녕, 슈피티비의 피앙이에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금 음, 아까 팩 붙이고 살짝 두드렸는데 출연자분들이 오셔가지고 담소를 살짝 하는 동안 뭔가 이게 다 말랐더라고요. 그래서 띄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띄고 톡톡톡톡톡 두드려서 흡수시켜주세요. 어, 지금 네 시가 넘었으니까 여섯 시에 이제 하고 집에 들어가서 자려고 그러거든요. 아, 근데 너무 집에 가서 또 세안을 할 생각을 하니까 지금 찍고 싶지가 않아요. 근데 제 영상에서 저를 보니까 너무 폐인이네요. 잠깐만요. 립스틱 하나만 바를게요. 이요. 립스틱을 좀 바르고, 음흠. 이거는 내 마음의 저장 페리페라. 음. 음, 너무 떠 보이는 거 아닌가? 잠깐. 이거는 페리페라 꽃길 시작. 근데 저 이거 남자분들한테 은근히 발라드려요. 뭐 이 정도면 된 걸로. 아, 빨간 걸 발라야 되나? 잠깐만요. 음흠. 짜잔. 너무 우리의 모든 걸 보여드리고 있네.
음. 겔랑의 키스키스. 음. 레드. 근데 얘는 좀 이렇게 뭔가 되게 촉촉하고 잘 지워지더라고 좀. 근데 지금 쌩얼 상태인 거예요, 여러분. 아까 팩 그거 붙이고 톡톡톡 두드리기 전에 말라버렸네. 마르기 전에 떼셔야 돼요. 그리고 팩은 십 분에서 십오 분을 넘기지 않는 게 좋아요, 여러분. 너무 오래 붙이면 오히려 수분을 줬다가 그 종이에 수분을 빼앗길 수도 있어요. 근데 그러면 오늘 메이크업 안 하고 뭐 하냐고요? 머리 헤어 안 하고 뭐 하냐고요? 어, 헤어도 하려니까 뭔가 너무 피곤하고 지치는 것 같아요. 어제 새벽에 일 끝나고 집에 잠깐 들어갔다가 아침에 일하고 저희 애기가 집에 딱 갔더니 밥을 안 먹었다 그래서 집 앞 순댓국을 먹고 걸어서 저희가 순댓국을 먹고 킥보드를 타고 간 다음에 거기서 순댓국 먹고 나서 어, 저희 집에서 국회의사당을 걸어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국회의사당 가서 국회의사당을 크게 한 바퀴 돈 다음에 버스를 타고 영등포를 간 다음에 영등포에서 어, 그 앞에 타임스퀘어 앞에 이렇게 물, 근데 거기 들어가면 안 되거든요. 아, 우리 애기는 못 말려요. 그렇게 들어가지 말라 그랬는데 뭐 아이들이 다 좋아하긴 하더라고요. 근데 위험할까 봐. 그래서 어쨌든 거기서 좀 놀고 저희 신랑한테 전화해서 도저히 안 되겠다. 애기 옷이 젖어서 제가 차를 안 가져갔거든요. 그 킥보드 타고 국회의사당 한 바퀴 돌고 버스 타고 저기 신세계백화점 쪽으로 가서 영등포 쪽에 가서 아이스크림도 하나 먹고 그리고 거기서 공연을 한다 그러더라고요. 뭐 광복절 뭐 기념 뭐 이렇게 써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노래도 듣고 막 그랬는데 그 앞에 분수에서 다 젖어가지고 신랑한테 오빠 미안한데 옷이 다 젖어서 그랬더니 갖다 주겠다 그래서 옷만 주고 가고 우리 애기랑 저희 첫째랑 탕수육 먹고 그러고서는 집에 들어와서 첫째 재우고 뭐 하고 그리고 새벽에 또 나왔거든요. 그래서 열두 시쯤 나온 것 같아요. 한 두 시간 정도 잤나? 근데 사람들이 저한테 얘기 많이 해요. 어, 슈피 마약해요? 이렇게 건강한 이유가, 에너지가 넘친 이유가 뭐죠 도대체? 아니면 언니는 분명히 마약을 하는 게 맞아라고 하는 일 인도 있고 다른 그 일 인은 어, 무슨 약 먹어요? 영양제 뭐 먹어요? 이렇게 <laughs> 물어보시는데 그런 거 안 먹어요, 여러분. <laughs> 안 먹고 뭐 그냥 음, 목소리가 안 나오지만 저는 그냥 일하는 게 너무너무 좋아요. 재밌고 사람들과 만나서 이것저것 얘기하는 것도 너무 좋고. 근데 지금 간단하게 팁 알려드릴게요. 뭐 알려드리려고 하냐면, 아, 이 알려드리기 전에 여러분들이 볼터치 뭐가 좋냐 얘기 되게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어, 선영, 서진 언니, 선영이 다 이 영상 보고 공부할 수 있도록 이 지금 이 영상 말고 다음 영상에서 제가 볼터치 영상 말아볼게요. 상큼 발랄 볼터치 준비해 볼 테니까 여러분 기대 많이 해주세요. 어, 일단 어, 기초 제품 바를 때 어떤 거부터 먼저 발라야 될지 너무 헷갈려, 헷갈려요 라고 하시는 분 있는데, 헷갈리는 거, 아, 고민될 수 있죠. 근데 이 브랜드, 예를 들어 뭐 한 가지의 브랜드에서 A, B, C, D 바르세요 라고 하면 너무 쉬운데, A 업체, B 업체, C 업체에서 여러 가지 제품을 섞어 바른다. 그러면 뭐부터 발라야 되는지 다소 헷갈려요. 어떤 데는 세럼이 먼저 들어가고, 어떤 데는 다른 제형이 더 먼저 들어가고, 어떤 데는 아이크림을 뒤에 바르라 그러고. 그런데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지금 비슷한 양을 어머 짰는데 막 흘러내리기 시작했어요. 지금 한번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게요. 비슷한 양을 짰어요. 음, 스타트가 조금 달랐네. 얘 뚝 떨어졌죠? 보세요. 타사 제품이랑 섞었을 때 뭐부터 발라야 되는지. 이거 지금 다 다른 제형이에요, 여러분. 어머야, 여기 묻었네. 어쨌든 가장 먼저 떨어지는 제형부터 바르시면 손쉬워요. 어떤 걸 발라야 될지 섞어야 될지 브랜드가 다를 경우. 그러면 얘부터 가장 먼저 스피드 있게 떨어지는 아이부터 얘를 바르고, 얘 세럼이에요. 얘 발랐죠? 그 다음 떨어지는 거 뭐죠? 아, 얘 로션. 얘 발라요. 너무 많이 바른다. 짰으니까 어디다 둬요? 이거를 다 발라야지, 내 얼굴에. 발랐죠? 그 다음 또 뭐예요? 얘가 더 먼저 떨어지는 것 같죠? 얘는 크림 타입인데 안 되겠다. 그만 발라야 되겠다. 아니, 다 모아 이제. 그러니까 팩트는 이걸 지금 이렇게 해놨다 흡수 다 되는 건 바르고 안 되면 닦으면 되니까 아까워서. 음. 알려드리고 싶은, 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린다고 너무 많이 짰어. 아까워서 다 발라야 돼. 이러고 있다가 한 오 분 있다 닦아내죠. 아, 어떡하니. 근데 메이크업 할 때는 제가 파운데이션 절대 많이 바르면 안 돼요. 절대예요. 다 닦아내세요. 소량만, 최대한의 소량만 바르시고 커버할 부분에 커버하세요, 여러분. 근데 제가 지금 기초 제품 알려드리고 싶어서 여러분들이 기초 제품 뭐부터 발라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 은근히 많아요, 여러분. 처음에 가장 빨리 흘러내리는 거. 짰을 때 스포이드 형태로 딱 짰을 때 쭉 떨어지잖아요. 그 다음에 옆에 세럼이 덜 떨어져요. 그럼 얘 스포이드 형태의 에센스를 바르고 그 다음에 세럼을 바른다. 그러니까 A라는 브랜드에서 A, B, C, 세럼, 에센스, 크림 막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러면 가장 먼저 뭐 떨어지는 걸 바르지 마시고 A라는 브랜드에서 사온 A 브랜드에서 바르는 방법이 분명 있어요. 거기서 물어보고 바르시면 되고, 근데 나 어? 사람들이 얘기하는 A 브랜드의 에센스가 좋대. 야, 근데 C라는 브랜드의 세럼이 되게 좋대. 근데 같이 사왔어요. 어, 되게 헷갈리네. 뭘 먼저 발라야 되지? 그때 할 수 있는 테스트하는 방법 알려드렸어요. 뭐부터 발랄지 헷갈릴 때 손등에 짜서 쭉 떨어진 아이부터 얼굴에 먼저 발라주세요, 여러분. 그리고 제가 아기가 있어서 뭔가 애기들이랑 놀러 갈 만한 데를 많이 찾는데 어, 생각보다 많지가 않아요. 근데 어제 그 여의도 국회의사당 한 바퀴 돌고 국회 안에 들어가 보고, 그리고 버스 탈 일이 많이 없거든요. 버스도 타고 영, 저 영등포역에 내려서 신세계백화점도 가고, 그 오월의 종 빵집 있거든요. 거기 빵집에도 가고 킥보드도 타고, 그래서 진짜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좋았는데 두 시간 자고 여길 나오니 힘들긴 하지만 어쨌든 아이들이랑 최대한 놀아주고 싶은 엄마의 마음을 아는지 모르는지 뭐 어쨌든 여러분들도 육아도 열심히 하시고 자기도 예쁘게 꾸미고 다니고, 우리가 나, 나, 나. 내, 제 이름은 최정은인데 최정은, 나를 잃지 않고 나도 예쁘게 꾸미고 우리 아이도 예쁘게 사랑할 수 있게 슈피도 열심히 할 테니까 여러분들도 예쁘게 꾸미고 외출하시고 자기 자신을 아끼고 사랑하세요, 여러분. 여러분 안녕. 여러분 <laughs> 아까 안녕 했는데 너무 다소 크림을 많이 바르고 있는 것 같아요. 저 손 번쩍거리는 거 보이시나요? 아, 부티 너무 나네요. 여러분들한테 인사 다시 하고 싶어서, 저 사람들이 피부 되게 좋아 보인다고 얘기 많이 하는데 전 저렴한 거라도 듬뿍듬뿍 발라요. 그리고 비싼 것도 많이 사용하긴 하는데 저는 어, 여러분들이 저렴한 것도 정말 비싼 거 이거 그거 진짜 못지않다라고 하는 거 알려달라고 하면 최대한 많이 알려드릴게요. 저렴한 거는 아주 듬뿍 바르고 고가의 제품은 그만큼 듬뿍 바르지 못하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궁금한 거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 여러분들한테 공유하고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안녕. 아, 그리고 아이들 데리고 갈만한 좋은 곳 있으면 여러분들도 댓글도 한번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안녕.